샬롬, 디키즈 대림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유년부 한현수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해보았나요? 오늘 말씀 쓰기는 요한복음 10장 29절에서 30절 말씀이에요. 말씀을 다 썼다면 이제 사순절 31번째 묵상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자신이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하나이지요. 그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성경 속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나요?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디키즈 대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